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7월 첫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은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체계 개편에 맞춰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를 7월 1일부터 시행합니다. 거창군은 지난 29일 오후 2시 거창군 청소년 수련관에서 거창소방서와 합동으로 화재 발생 시 인명피해 최소화를 위한 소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30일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관내 백신 접종기관에 대한 실태조사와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거창군은 비대면 민원 안내 챗봇 서비스인 거창톡을 지난 1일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거창군 새마을회는 지난 2일 거창읍 교촌마을에서 희망나눔 마을벽화 그리기 사업을 펼쳤습니다. 창뉴스 7월 첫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달 21일부터 7월 2일까지 12일간의 수원FC 프로축구단 전지훈련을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구인모 군수는 7월 첫날 취임 3주년을 맞아 민생 현장을 찾아 직접 선별 작업에 참여하는 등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 1일 승진 67명, 전보 141명 등 총 249명에 대한 하반기 정기 인사를 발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지난달 21일부터 7월 2일까지 12일간의 수원FC 프로축구단 전지훈련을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수원FC는 지난 2013년 거창군 통합축구회와 수원시 축구연합회의 자매결연으로 올해 거창군을 훈련 베이스 캠프로 삼아 전지훈련을 시작했는데요. 이번 전지훈련에는 총 9개 팀 276명이 참여해 하계 전지훈련과 연습 경기를 통한 전술훈련을 연마했습니다. 한편 군 관계자는 이번 전지훈련에 참가한 선수와 관계자들이 지역 내 숙박과 음식업소 등에 방문함에 따라 약 7천만 원의 유치 효과를 창출해 지역 상권 활성화에 활력을 불어넣었으며 거창군 관광지 방문으로 거창군 홍보에도 큰 전환점이 되는 계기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구인모 군수는 앞으로 다양한 종목의 전지훈련을 유치해 스포츠 마케팅 활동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구인모 군수는 7월 첫날 취임 3주년을 맞아 민생 현장을 찾아 직접 선별 작업에 참여하는 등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첫 일정은 보훈단체 지회장들과 함께 충혼탑에 참배하는 것으로 시작했는데요. 이어 매월 초에 열리는 정례조회에 참석해 지난 3년간의 성과를 언급하며 함께 일구어낸 직원들에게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또 민생 현장인 거창 전통시장을 찾아 상인들을 격려하고 시장 번영회 회원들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장 방문 후 재활용 선별시설 현장에 방문해 재활용품 선별 작업에 직접 참여하고 직원들을 격려하며 건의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직원들은 재활용품 배출 시 페트병 라벨지 제거, 플라스틱 용기 음식물 제거 등에 대한 철저한 홍보를 건의했고, 구인모 군수는 올바른 재활용품 배출로 분리수거 정착 비율을 높일 수 있도록 앞장설 것을 약속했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 1일 승진 67명, 전보 141명 등 총 249명에 대한 하반기 정기 인사를 발표했습니다. 주요 보직으로는 경제산업국장 곽승욱, 보건소장 이정헌, 행정과장에는 이규섭이 임명됐습니다. 이번 인사의 방향은 민선 7기 3년간의 주요 성과인 군정 3대 현안사업 해결과 세계 승강기 허브도시 조성 등을 바탕으로 효율적인 조직 구성에 초점을 맞췄는데요. 코로나19 감염병 대응 등 보건행정 역량 강화를 위해 하반기 정기 인사에 맞춰 조직을 정비해 보건소를 보건정책과와 건강증진과로 분과하고 보건소장의 직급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또한 읍면 주민자치 공공서비스 인력을 확충해 정책과 주민 눈높이에 맞는 복지, 보건 대민 서비스를 한층 확대할 수 있도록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구인모 군수는 2021년 하반기 정기 인사를 통해 국민들로부터 더욱 신뢰받고 일 잘하는 공직사회 분위기를 조성하겠다며 더 큰 거창 도약, 군민 행복시대 완성을 위해 군정을 잘 이끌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7월 첫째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TV.